안녕하세요. <laughs> 배배자매에서 언니 윗배를 맡고 있는 윗배입니다. <laughs>
아랫배입니다. 네, 배배 자매에서 동생을 맡았습니다.
다리 이렇게 포기할까?
이렇게?
어.
좋아하는 브랜드? 좋아하는 색은요?
요즘에는 셀린느 무드를 되게 좋아하고 색깔? 색깔은 저는 보라색이나 하늘색. 근데 요즘에 하늘색에서 약간 청록색 가까운 색에 빠졌어요. 너는?
원래 보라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에는 좀 아이보리? 그리고 약간 이렇게 하늘색에 이렇게 이런 회색깔 조합을 좋아해요.
나도 그 색 좋아해. 좋아해.
그리고 브랜드는 그냥 약간 비비안 웨스트우드나 버버리 느낌 좋아해요.
버버리 좋지.
유튜브를 하면서 꼭 하고 싶은 콘텐츠 있나요?
저는 최근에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좀 인터랙티브한 콘텐츠 많이 해보고 싶어요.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서 나중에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나 지금 생각난 건데 쇼핑몰 코디대로 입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
맞아. 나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야. 나중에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랑해요, 언니.
저도 사랑해요.
제가 더 사랑해요.
<laughs> 제가 더 사랑해요.
<laughs> 언니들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팬미팅 같은 거 하실 생각 있나요? 그리고 많이 좋아해요.
저희도 좋아해요. 근데 코로나 끝나면 팬미팅 저희는 당연히 생각은 있는데 일단 지금도 막 길가에서 만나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이런 생각 가끔씩 하면서 좀 떨리는데 팬미팅 생각만 해도 너무 떨려. 그지?
맞아. 앞으로의 꿈이 뭔가요? 이건 꼭 해보고 싶다 하는 일이 있나요?
저는 옛날부터 생각을 했었던 건데 저만의 뭔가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기분 전환하는 방법은?
기분 전환하는 방법. 일단은 잠을 <laughs> 많이 자는 것 같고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재즈 같은 거 들으면서 커피 마시기? 그리고 옷 쇼핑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요, <laughs> 약간 음악 들으면서 자는데 차분해지는 음악 들으면서 자거든요. 그래서 한번 <laughs> 눈 이렇게 감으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고 있었는데 언니가 갑자기 다영아 이러면서 <laughs> 뭐 할 말이 있었는지 <laughs> 이게 벌컥 들어와서 약간 엄청 민망했던.
막 들어왔어. 아니, 나는 별 생각 없었는데 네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그게 더 얼굴 시뻘개져서 갑자기 혼자 막 이러면서.
맞아, 나 진짜 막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밤에 막 눈물 고이고 막. 언니는 어떨 때 주로 인스타 라방 키나요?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향은?
무화과향? 약간 피그향 이런 거 좋아하고 인스타 라방은 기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오늘 뭔가 내 모습이 좀 괜찮아 보여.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오늘 내 모습이 괜찮아 보여서 이 모습을 막 보여드리고 싶어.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 이럴 때 많이 키는 것 같아요. 너는 인스타?
나는 인스타 라방 약간 자취방 가면은 좀 외로우니까 집안에서의 왁자지껄한 느낌을 느끼다가 자취방 갔을 때 혼자 갑자기 고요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 많이 트는 것 같아요.
그치.
좋아하는 향은 약간 저는 코튼향, 웜 코튼향 좋아하고요. 가장 좋아하는 체크 패턴의 색 조합을 알려주세요.
체크 패턴. 저는 일단 보라색이 들어간 체크 패턴을, 퍼플이 들어간 색을 가장 좋아하고 색 조합은 핑크랑 그린 좋아합니다.
퍼플. 나는 그 회색과 이제 채도 빠진 하늘색 좋아요.
약간 파스텔 파스텔한 그런 느낌.
그리고 저는 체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맞아요. <laughs> 체크는 제가 체크성해졌고.
맞아요.
맞아, 맞아.
여행 갔던 곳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곳 있나요?
저는 영상에도 있는데 미국 서부 쪽을 제가 혼자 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 일단 제일 길게 여행을 했었고, 그리고 제가 미국에서 직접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여행을 해서 그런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맞아. 그때 막 사진도 보내주고 이랬는데 엄청 예뻐가지고.
맞아, 카톡 그 프사로 해놓고 그랬었잖아.
맞아. 오히려 제가 막 카톡 프사로 해놓고 그랬었어.
맞아. 너는 기억에 남는 여행지가 어디지?
나는 괌. 엄청 어렸을 때인데 그 맑은 바다랑
아, 맞아. 맞아. 환상적이었다는 말이 되게 잘 어울려.
그리고 약간 기억 미화가 엄청 된 느낌이야, 지금.
환상적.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니가 가장 좋아하는 영상은?
블라디보스톡 영상? 맞지?
저도요.
응, 블라디보스톡 영상 제일 좋아합니다.
맞아. 그리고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블로그에다가 써주셨잖아.
어, 맞아. vlog에다 써주셨어요. 최애 영상이랑 보는 눈이 비슷하구나. 그 얘기 했었어, 우리도.
맞아. 인스타 아이디 뜻은 뭔가요?
제가 이름이 다희여서 학창시절에 친구들이 저한테 다람아, 다람아 이렇게 <laughs> 불렀었는데 그냥 이름대로. 그래서 그냥 다람 한 다음에 몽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서 다람몽. 별 뜻이 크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다람몽이라고 지었습니다.
Cute.
너는?
배시니까 저는 약간 배시로 뭔가를 많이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벨리하고 D는 그냥 다양할 때 D.
벨리. LED.
근데 이렇게 치면 언니도 벨리 D가 될 수 있는 거지.
맞아, 맞아.
평소 꼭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들이나 사진 찍을 때에 꿀팁이나 애정하는 브랜드 알려주세요.
평소 가지고 다니는 거 일단 립밤이나 헤어 오일. 건조한 거 너무 싫어해요. 어디 밖에 나가서 음식 같은 거 먹었을 때 냄새 배는 게 싫은 거야, 머리카락에.
맞아.
그래서 엄청 배잖아, 생각보다.
머리카락 엄청 돼.
그래서 오일도 막 이렇게 수시로 발라주는 편이고, 사진 찍을 때 일단 전 진짜 많이 찍어요. 빠바바박 찍고 몇백 장 중에서 하나 건져서 인스타에 올리는 정도?
봐봐. 몇천 장일 수도 있고.
그쵸, 몇천 장일 수도 있고. 애정하는 브랜드는 인스턴트 펑크나 어널로이드 좋아합니다.
언니, 하늘에서 떨어질 때 안 아프셨어요?
생각보다 제가 낙법을 많이 연습을 해가지고 괜찮았어요. 저는 잘 떨어졌어요. 근데 아랫배는
저는 약간 날개뼈 쪽으로 떨어져가지고 날개가 좀 이렇게 박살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옆에서 많이 케어해주고.
네, 많이 치료해줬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최애 쇼핑몰 탑3.
사진을 좀 깔끔하게 찍는 데를 좋아해가지고 농코드나 무넴 쪽, 그리고 좀 약간 많이 보는 데는 바이너리원 좋아합니다.
과연.
거기도 약간 레이어드를 내 스타일로 해. 약간 내가 그런 스타일을 입고 싶어 해.
맞아. 진짜 뭔가 놈코어하고 미니멀한 느낌? 머리 며칠까지 안 감아봤다? 솔직히 말해야 돼, 너. 솔직히.
진짜 솔직하게 3일.
3일? 솔직한 거 맞지? 3일?
맞아. 근데 원래 이틀에 한 번이 좋대.
머리 건강엔 그거 좋대. 근데 합리화하지 마.
근데 간지러워서. 아니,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각자의 아이템 중 손민수 하고픈 아이템?
저는 지금 언니가 하고 있는 목걸이.
아, 목걸이. 이거를, 이게 터키석 목걸이인데 얘기했었어. 안 그래도 예쁘다고.
언니 아침 먹고 있는데 언니 그거 예쁘네? 이렇게 얘기했어.
맞아. 이렇게 보면서, 보면서.
이렇게 뭐야? 이러면서. 언니는?
저는 아랫배 옷장? <laughs> 그냥 그걸 한꺼번에 갖고 오는 거죠. 괜찮죠?
저는 뭐 입어요 그러면?
벗고 다니세요. <laughs>
이게 뭐죠?
오늘의 TMI 알려주세요. <laughs> 아, 이거 말할 거 있어.
아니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얘기할 거 있어. 오늘 저희가 아이돌 그 방탄소년단 아이돌 춤을 따라하다가 그 이렇게 딱 다리를 이렇게 하 할 때 하는 거 있어.
지화자 좋다 할 때.
근데 거기서 <laughs> 언니랑 저랑 저는 거울 모드로 하고 언니는 그 보이는 대로 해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바로 주저.
그래서 이거 팍 하고 아!
지금 부상당했어.
지금 언니 여기 멍들었어.
빨개져가지고.
저는 아킬레스건 맞고 언니 얼굴 빨개져.
정강이에. 똥꼬에 이빨이 나면 치과 or 외과.
치아만 건강하다면 외과 가겠습니다.
저는 일단 똥꼬기 때문에 외과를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laughs> 다이어트 해보셨나요? 해봤다면 어떻게 하셨나요?
다이어트 안 합니다. 저는 운동도 싫어하고요.
식욕, 식당, 식성 아예 없는 스타일.
맞아. 일부러 굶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네.
맞아. 옛날엔 너무 더 말랐었잖아.
옛날 이게 찐 거예요, 진짜.
맞아.
맞아.
좀 재수없을 수 있어.
음.
<laughs> 아랫배님이 윗배가 된다면 하고 싶은 거. 오, 궁금한데?
저는 언니가 일단 키가 크잖아요. 그래서 더 크게 약간 10cm 하이를 신고 네, 184가 돼가지고 이제 가로수길을 1시간 동안 돌아다니고 싶어요.
그럼 184야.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하시네요.
네네. 약간 네.
약간 모델 워킹. 저도 물어봐 주세요.
아, 아랫배가 된다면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저는 윗배한테 선물하기?
네. 네. <laughs> 넘어가세요.
싸웠던 썰 알려주세요.
아, 우리 둘이 말하는 거지, 언니? 동대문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다 놀고 집에 가는 길에 이제 나는 이쪽인 것 같은데 언니는 이쪽인 것 같은 거지. 그래서 길 가지고 처음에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러면서 <laughs> 막 이렇게 싸우다가 그럼 언니가 그럼 넌 이쪽으로 가 이러고 저를 버리고 간 거예요. 근데
근데 또 너가 또 자존심이 있어서 그래?
맞아.
이러고 갔어.
그래 이러고 갔는데 진짜 이상한 길로 간 거예요.
그리고 너 그때 어렸거든. 고딩이었어.
맞아, 맞아.
미자였어.
미자였어. 저는 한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이래.
근데 내가 씹었어.
맞아.
<laughs> 빡쳐가지고.
그래서 그때 저는 진짜 언니가 나를 버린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laughs> 엄청 서럽게 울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찾았는데 울고 있는 거야. 우는 것도 되게 또르르르 울고 있었어.
진짜 도르륵 도르륵 도르륵.
진짜. 약간 빨개져가지고. 그래서 그때 약간 좀 미안했지, 나는.
그때 또 막 지도도 못 봤어요. 어떻게 가는지.
맞아, 맞아, 맞아.
지금도 사실 나침반 없으면 못 가긴 해.
아, 배배자매도 옷전쟁 했나요? 누가 새 옷 사며 택 떼고 내가 먼저 입어버리기 이런 거 한 적 있냐고 질문하셨어.
아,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서로 간의 예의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전혀 그런 건
맞아. 저희는 새 옷은 무조건 본인이 먼저 입기.
먼저 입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언니 거 입고 싶다 해도 뭐 혹시 내일 이거 입을 거야?
맞아.
이렇게 먼저 물어보는 편이고 그런 것 같아요.
만약 입는다 그러면 어 알았어 이러고 막 옷전쟁은 없었던 것 같아.
아, 그래. 이렇게. <laughs> 다른 거 입지 뭐.
우리 음식 전쟁, 옷 전쟁 이런 거 없었어.
맞아. 맞아, 맞아.
길 때문에 싸운 적은 있지만. <laughs> MBTI 궁금해요.
저는 ENFJ입니다.
저는 ENTJ입니다. T와 F. 알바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학 다닐 때 알바하는 거 추천하시나요?
저는 추천해요. 일단 여러 경험이 있으면 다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은 호텔에서도 알바해봤고, 막 예식장 쪽에서도 알바해봤고, 막 그 기업 행사 들어오면은 이렇게 해주는 거 정리해주고 하는 거 해봤고, 그냥 음식점에서 서빙도 해봤고, 피팅 모델도 해봤고요.
뭐 해봤지? 음, 저는 일단 패밀리 레스토랑, 가장 힘들다는 <laughs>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되게 오래 했었고, 그리고 던킨도넛에서도 해봤고, 카페에서도 길게 해봤고요.
와,
그리고 영어 과외도 해봤고, 그리고 학원 강사도 해봤어.
아, 맞네.
학원 강사로 아예 일도 해봤어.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해본 느낌인데, 저는 추천해요. 저도 똑같은 의견이에요.
음.
다양한 경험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집순이 or 박순이?
우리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박수.
집순이. 아, 아닌가?
나는 박순인데 그냥 요즘 집순이 그냥 강제 집순이 이렇게 된 것 같아.
음, 맞아. 나는 약간 밖에 나가면 진짜 잘 놀고 집에 있으면 진짜 잘 놀아.
그게 박순이인 거야.
아, 그런가? 그럼 박순인 것 같아요. 언니는 제 롤모델인데 언니의 롤모델은 누군가요?
저는 롤모델 딱히 없어요. 왜냐면 그냥 그 사람의 기준에서 내가 살아온 세상은 또 다른데
오,
근데 그거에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면 난 너무 지칠 것 같아. 그래서 남이랑 비교하게 하면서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라서 딱히 그런 건 정하고 싶지 않아요. 음,
나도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 혹시 좋아하는 일러스트 작가님 있으신가요?
저는 장퀄님이랑 그 핸킴님 좋아합니다. 두 분 다 두 글자.
나도 좋아. 너가 좋다는 사람은 다 좋아. 서로가 서로를 소개해달래요. 우리 그럼 세 가지 키워드로 한번 얘기해볼까?
아, 그래.
너 먼저 얘기해줘.
나 먼저?
응. 과연?
활짝귀신.
네. <laughs>
그리고 좀 깔끔쟁이?
깔끔쟁이.
그리고, 근데 깔끔쟁이도 본인한테만 깔끔쟁이야.
맞아. 주변은 막 안 치워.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나는 매력 있고,
매력 있는.
분위기 있는 긴팔 원숭이. <laughs> 팔뚝 귀신이랑 다를 게 뭐야. 근데 진짜 팔다리가 길어가지고, 긴팔 원숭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 다음. 네. 아, 끝.
어.
저희 이렇게 큐엔에이를 마쳤는데요.
궁금증이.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베프입니다.
베프입니다.
<laughs> 뭔가 이제 베프들 이렇게 해야 돼.
할 수 있어. 우리도 이제 할 수 있어.
저희가 오픈 카톡을 만들어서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구독자 애칭 얘기가 나와서 후보를 몇 개 받아봤는데
저희가 배배자매니까 뭔가 배배자매의 프로듀서들, 배배자매의 프렌드 해서 베프. 근데 약간 있잖아요.
또 베스트 프렌드라는 느낌도 약간 있잖아요.
그래서 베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베프들.
5만 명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진짜.
베프들.
베프들. 우리도 이제 할 수 있어.
베프
베프들 사랑해요.
포즈 보내세요. 어머, 너무 작다. 더 크게. 좋아요. 손하트도. 좋다, 좋다.
근데 이거 쓸 수 있는 사진 맞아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도대체 뭘 찍은 거예요? 우리 베프들에게 하트! 그것밖에 안 돼요. 마음이 너무 작아요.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